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경상대학교 철학과에 재학 중인 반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가 철학과에 진학하게 된 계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등학교 시절 저는 윤리와 사상 교과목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과거 성인들 혹은 철학자들의 생각이 담겨있는 그들의 주장과 사상에 대해 배우다 보면 몰랐던 것들이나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 깨닫게 되곤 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로스쿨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법고시 제도가 폐지되고 로스쿨 제도가 생겨난 이후 LET라고 하는 법학적성 시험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을 치는데 철학을 공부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흥미와 장래 희망을 고려하여 철학과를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공의 기초가 되며 도움이 되고 적용할 만한 고교 교과목과 추천 도서는?
버트런드 러셀의 서양 철학사 책을 추천합니다. 러셀은 철학사에서 중요한 인물일 뿐더러 뛰어난 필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렇기에 이 책을 통해 서양 철학에 대한 개략적인 그림을 수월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후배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제4차 산업혁명 시대 창의적 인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창의적 인재라 함은 남들과 다른 눈으로 세상을 보고 통찰하며 해석할 줄 아는 능력을 말합니다. 유명한 철학자인 칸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철학이 아니라 철학함을 배운다. 그렇습니다. 철학은 가르칠 수 없습니다. 그저 철학함만을 가르칠 수 있을 뿐입니다. 철학을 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다만 그것을 더 깔끔하고 수려하게 갈고 닦는 방법을 배우는 곳이 여기입니다. 자신이 했던 생각들을 과거의 철학자들도 하였고 그것을 이론으로 잘 정리해 놓았다는 것을 보면 놀랍기도 하고 한 번에 관련된 생각이 정리되는 기분이 듭니다. 현대사회는 자유민주주의 사회입니다. 개개인이 주체적으로 선택한 것에 책임을 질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생각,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자신의 의견을 잘 주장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그러한 능력이 더욱 요구됩니다. 그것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여기 철학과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경상대학교 철학과에 재학 중인 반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2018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